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대만에 가는 날인데요. 어, 공항에 가는 날이 흔치 않은 만큼 오늘은 한번 공항 룩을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은 아침 일곱 시고요. 저는 두 시 비행기인데 면세점이랑 뭐 이것저것 들리려고 조금 일찍 나가는 편이에요. 그럼 공항에서도 자신만의 아우라를 뽐낼 수 있으면서 어, 여행지에 도착해서까지 무리 없이 갈 수 있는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공항 메이크업의 가장 중요한 점은 촉촉함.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어쨌든 촉촉함을 우선으로 해서 메이크업을 해줘야 되고, 두 번째는 이건 조금 케바케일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두 시 비행기고 대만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대만에 도착해서 그 얼굴 그대로 저녁쯤은 돌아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촉촉함은 유지하되 완전 쌩얼은 아니면서, 그리고 여행지에 도착해서 조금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의 얼굴? 그 정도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자신의 피부인 듯 촉촉함을 지키면서 어, 아우라를 내뿜을 수 있게 이 스트로크림을 먼저 사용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냥 기존에 쓰던 거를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촉촉함과 그 기내에서의 푸석푸석한 피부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 이렇게 촉촉해 보이고 좀 매끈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스트로크림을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아니 지금 여기 수포 보이세요? 너무 아파요. 저 어제 언니랑 얘기하는데 갑자기 어? 피 이러면서 입술 옆에 찢어져가지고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너무 괴로웠어요. 며칠 동안 좀 열심히 살았더니 <laughs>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은 이 라네즈 비비쿠션 안티에이징을 사용해 줄 건데요. 이거는 사실 페이스북에 올라가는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그때 써본 제품인데 음, 케이스가 리뉴얼되면서 이렇게 굉장히 예쁜 로즈 골드빛으로 바뀌었고, 이거는 제가 그 영상 촬영 때부터 꾸준히 써왔기 때문에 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커버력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써본 쿠션 중에서 진짜 손에 꼽힐 정도로 커버력이 정말 높고요. 이게 메이크업 제품이지만 동시에 피부 케어도 되고요. 사용하면 커버력이 진짜 높고 어, 탱탱하게 표현되면서 영양감도 느껴지고 밀착력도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굉장히 잘 사용해왔던 제품이었거든요. 제가 사실은 어, 십일월에 정말 자주 사용한 제품들 영상을 찍어놨는데 거기에도 이 제품이 있어요. 그럴 정도로 굉장히 잘 사용을 해온 제품입니다.
진짜 예쁘고 어, 커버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고 진짜 다 좋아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이거 진짜 좋다고 제가 막 말씀을 드리니까 어떤 분께서 이게 좀 건조하지 않냐고, 겨울에 쓰기에 건조하지 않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물론 뭐 개인차는 있겠지만 원래 근데 비비쿠션이 되게 촉촉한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는 뭐 건조함은 진짜 찾아볼 수도 없고요. 굉장히 촉촉하고 커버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아서 제가 이렇게 공항룩 <laughs> 메이크업에 선택을 하게 됐어요. 저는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도 이거 하나만 쓰면은 촉촉하게 그냥 예쁜 윤광이 도는 정도? 그래서 더 잘 사용을 하고, 저는 근데 원래, 원래 라네즈 그 포어 컨트롤이랑 화이트닝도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제는 라네즈 살 때는 테스트도 안 해봐요. 원래 뭐 화장품에 그렇게 테스트의 비중을 두는 편은 아니지만 라네즈는 정말 특히나 테스트도 안 하고 그냥 이십삼 호인 것도 아니까 항상 이십삼 호요. <laughs> 그냥 이십삼 호요. 피부에 좀 아우라가 있으려면은 자신의 피부인 듯 커버도 되면서 윤광이 흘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을 해주고요. 그리고 오늘은 촉촉함이 위주여야 하는 만큼 파우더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어, 바로 눈썹으로 들어갈 건데 사실 제가 요즘에 눈썹 산을 살짝 살려서 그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공항 메이크업에는 사실 그렇게 색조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썹 산을 완전 살려서 그리는 것보다는 어, 조금 완만한 정도로 그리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뭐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어. 이 정도 되면은 너무 산도 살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얇은 심의 아이브로우 제품으로 살짝 다듬어 가면서 이제 완벽한 라인과 정리를 해줄게요. 이 정도의 눈썹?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
공항룩에서 아우라가 있으려면은 정말 많이 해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진짜 할 거 다 한 메이크업이 돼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섀도우에 들어가 볼 건데요. 섀도우는 제가 무난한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자주 쓰는 이, 이 중간에 있는 색상을 오늘은 손으로 발색해 줄 거예요. 어, 근데 저 갑자기 지금 생각난 건데 예전에 하와이에서 가는 길에 기내 메이크업을 아예 찍었잖아요. 기억나세요? 비행기 안에서 메이크업 하는 거 찍었었는데 그때도 라네즈 비비쿠션 사용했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제가 촉촉한 쿠션 하면은 라네즈 쿠션을 생각하긴 하나 봐요. 그때 진짜 기억나요. 그 라네즈 뭐지? 첫 번째 콜라보인 제품 가지고 있어가지고 촉촉한 쿠션을 써야 돼 하면서 그거를 챙겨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렇게 가벼운 음영 정도? 사실 어, 공항룩에서 섀도우 부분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엄청 큰 펄, 그러니까 날리면서 막 여기 다 떨어지는 펄만 안 쓰면 섀도우는 뭐 어느 정도 자신이 하고 싶은 색 범위에서 넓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에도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것도 제가 요즘에 굉장히 잘 사용했던 섀도우인데 바비 브라운의 카멜이라는 색상이고 이게 가을에 딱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쓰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막 눈 끝에만 음영 넣고 이렇게 좀 신경을 썼다 하는 느낌보다는 쌍꺼풀 라인을 얇게 위주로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주는 정도? 뭔가 공항 패션은 나 신경 썼다 하는 게 티나는 순간 조금 뭐랄까 부자연스러워진다고나 할까? 이 정도. 그리고 언더 삼각존 이렇게 해주고 뷰러를 해주도록 할게요. 뷰러는 사실 비행기를 타면은 중력의 힘을 더 받아서 더 잘 내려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굉장히 바짝 뿌리부터 찝어주는 게 더 좋아요.
비행기에서 신경 쓰면 되는 거는 사실 수분, 피부의 수분을 지켜주는 것과 그리고 이런 속눈썹, 중력 이런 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영양 케어까지 되면은 더 좋겠죠? 이렇게 속눈썹을 아주 바짝 찝어줬어요. 그 다음에 오늘 이 아이라인은요, 점막에만 채울 거예요. 왜냐면은 어, 이런 아이라인은 위까지 그렸을 때 번져버리면 아, 아이라인이 번졌구나 티가 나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라인으로 점막을 메워놓고 이 위쪽의 아이라인은 섀도우로 그렸을 때 그 섀도우가 번지면 어, 그냥 밑에까지 섀도우를 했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점막만 아이라인을 사용해서 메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줬고 이렇게 굉장히 뻑뻑하면서도 발색이 잘 되고 약간 아이라인처럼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제품으로 아주 아주 얇게 선명함만 준다는 느낌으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눈꼬리도 오늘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냥 본인의 눈꼬리를 따라서 빼주는 정도? 이 정도만. 그 다음에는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행기에서는 중력 때문에 이 속눈썹 컬의 처짐이 더 세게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은 이 픽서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저는 사실 픽서를 한 속눈썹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가볍게 쓸어주는 정도로만 해주고, 그리고 컬 고정이 저한테 가장 완벽하게 되는 키스미 마스카라 제품으로 속눈썹을 쓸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런 나무막대 꼬지를 사용해서 적당히 달군 후에 이 컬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여기까지 해준 뒤에는 오늘 역시나 크림 타입의 치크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그냥 샘플이거든요. 근데 색상 뭐 크게 상관없고 크림 타입 대신에 너무 약간 스무스하게 발리는 샤벳 이런 타입보다는 정말 그 촉촉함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크림 타입인 게 중요해요. 마무리가 파우더리해지면서 샤벳 같은 제형은 결국에는 조금 그냥 파우더 타입의 치크를 사용한 것 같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입술이 남았는데요. 이거는 공항 메이크업하고 상관이 없이 평상시에 메이크업을 할 때 알아두시면 좋은 점인데요. 피부가 매트하게 표현이 됐다면 입술은 글로시하게 표현해주는 게 더 조화가 잘 맞고요. 만약에 피부가 조금 글로시하게 이렇게 광처리가 나면서 표현이 됐다면 입술은 매트하게 표현을 해주는 게 더 조화가 잘 맞아요. 얼굴도 되게 나쁘게 말하면 번들번들 막 이렇게 도는데 입술까지 번들번들하면은 그냥 되게 얼굴이 약간 기름으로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이렇게 윤광이 나게 표현됐으니까 입술은 매트하게 표현을 하는 게 좋겠죠. 근데 또 너무 막 리퀴드 립스틱이나 너무 매트하고 파우더리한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또 기내에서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적당히 벨벳 타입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약간 제가 추천하는 타입은 이런 크레용 타입의 립을 추천을 해요. 저는 사실 오늘 입술이 좀 너무 상태가 그렇지만 최대한 발라보는 걸로. 아니면 이런 타입을 바르고 나서 건조하면 기내에 립밤 같은 거 하나 챙겨가는 것도 좋거든요. 끝! 이렇게 해줬고, 어, 옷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굉장히 춥지만 대만은 약간 여름에서 가을 사이의 날씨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는 칠 부 기장에 이런 니트를 입고 겉에는 이런 라이더 자켓을 입어가지고 어, 이대로 입고 가서 이제 공항에서는 도착해서 라이더 자켓을 벗을 수 있을 정도의 옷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비행기 탈 때 긴 바지를 잘 못 입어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잘 못 입기 때문에 어, 항상 짧은 치마를 입고 스타킹을 신고 비행기에서 이제 무릎에 항상 담요를 덮어놓는다거나 하는데 이번에 좀 편한 바지가 있어서 그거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는 제가 이번에 산 <laughs> 핀인데요.
이 니트가 좀 여성스러워서 이렇게 반묶음을 해가지고 이 핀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머리 고데기로 어느 정도 약간 살짝만 뻗치게 만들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우선 머리는 아직 덜 기른 이 앞머리 이렇게 넘겼을 때 나오는 이 앞머리들을 제가 항상 하는 잡아서 뒤로 이렇게 해주면 머리가 옆으로 넘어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뒤로 넘겨주면 머리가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핀으로 이렇게 반묶음을 해줄 건데, 반묶음 할 때 주의사항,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되나? 좀 하면 좋은 거는 이 위에 머리를 조금 잡는 게 더 예뻐요. 여성스럽고. 그리고 이거는 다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이 묶는 부분, 묶는 포인트를 위로 하면 약간 발랄한 느낌이 있고 밑으로 하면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죠. 저는 오늘 니트를 입어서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밑으로 해가지고 이 핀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좀 삐져나오는 머리들 있잖아요. 이런데, 이런데 살짝만 이렇게 잡아주는 정도? 이런 데 있잖아요. 머리 뒤에 부분. 이런 데를 그냥 전체 다 해줄 필요는 없는데 중간중간에 잡아가지고 이렇게 머리가 뻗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제가 하는 반묶음 스타일이 됩니다. 입술에 뭔가 더 레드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약간 공항 룩 하면은 청초한 얼굴에 레드 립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제 얼굴이 청초하진 않지만. <laughs> 그래서 이 레드 립스틱을 그럼 저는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대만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들 다음 영상인 공항에서 또 만나요. 안녕!